마지막으로 한 번 작성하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 쓰고 죽어라 라는 책의 마지막 일찌감치 유언장을 작성하라, 이 부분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이 책을 처음 언제 보셨나요?
나오자마자 봤는데 그때도 이거는 대단한 책이다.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재산을 모으는 데만 관심이 있었을 당시인데 여기서 주장하는 대로 새로운 경제 세계, 그러니까 신세계에 살 수도 있겠구나. 이게 평생 평범한 삶이지만 풍요로운 삶을 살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었죠. 2000년에. 첫 번째는 다 쓰고 죽는 이들의 필수품이 유언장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갑자기 사망을 할 수도 있는데요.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에 다 쓰고 죽어라 라는 것이 개인의 철학이면 유언장이 있어야 그 철학이 실천에 옮겨질 수 있다고 작가들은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유언장을 만드는 시기는 빠를수록 좋다. 그리고 증여를 하든 상속을 하든 계획은 미리 세워서 유언장에 담겨놔야 된다. 이렇게 지금 작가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유언장을 만들 때 혼자서는 처리하지 말라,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혼자 만든 유언장은 법원에서 무효가 될 가능성이 크다. 자필증서 유언장도 우리 민법에서 요구하는 서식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한 가지라도 빠졌으면 법원에서는 이제 무효라고 보는 거고요. 녹음 유언의 경우에도 증인이 없으면 아무리 녹음이 정확하게 돼 있다고 하더라도 법원에서 무효로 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부분을 이 작가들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유언장을 만들 때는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유언장에 관한 위험성을 줄이려면 결국 이제 유언 공증이 유효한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무법인이나 이제 공증인들이 작성하는 유언장에 대한 공정증서, 이거는 유언장이 잘못된 위험을 덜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자녀들끼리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분명히 하라라고 작가들은 주장을 하는데요. 결국 이제 상속의 최우선 가치는 공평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자녀들한테 생전에 증여한 것에 차이가 있을 때 자녀들끼리도 분쟁이 생기니까 결국은 이 자녀들한테 미리 준 생전 증여, 민법에서는 특별 수익이라고 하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유언장에서라도 밝혀놓으면 자녀들끼리 분쟁을 줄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하나는 기여한 자녀에게는 기여분을 인정해 줘야 분쟁이 줄어들 수가 있는데, 만약에 유언장을 작성하면서 자녀들한테 미리 준 특별 수익이나 기여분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유언장이 있더라도 자녀들끼리 분쟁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을 작가들은 분명히 싸움이 생기지 않도록 하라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생명유언이라는 건데요. 생명유언이라는 말은 우리한테는 좀 생소한데 연명의료를 계속할 거냐 말 거냐를 누가 결정하느냐, 이 문제가 이제 미국에서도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지금 연명의료 포기서를 지금 미리 작성하고 또는 이제 그거를 국가기관에 등록을 하거나 병원에 등록을 하는 제도가 우리나라도 생겼습니다. 자녀들이 이제 부모님의 연명의료를 포기하라고 결정하기 사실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유언장에다가 그 부분을 명확하게 하고, 또 하나 우리나라 같은 데는 연명의료 포기서를 미리 작성하면 자녀들한테 그런 부담을 덜어줄 수 있다. 이제 이게 책에서 작가들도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좀 공감이 가는 그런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시기에 유언장을 변경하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유언장이라는 건 언제든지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의 그 건강 상태도 달라지지만 자기의 그 재산 상황도 달라지니까 그때마다 유언장을 변경할 생각을 하라. 대부분 생각하는 게 유언장은 죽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작성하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일찌감치 작성을 해놓고 수정을 해가는 것이 굉장히 좋다. 그래서 미국 같은 데서는 매년 유언장을 약간씩 변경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필증서 유언장을 요건에 맞게 써놓고 그때그때에서 변경을 한다면 아주 나중에 자녀들도 유익하게 상속을 받을 수 있고 또 하나는 분쟁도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작가들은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언장이 이제 마지막에 쓰는 유언장이 유효하니까 유언장이 여러 개가 있다고 그래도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쓰는 유언장이 법률적으로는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하나는 작가들이 여기에 쓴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건강에 문제가 생길 때 치매가 시작이 된다거나 자기가 엄청 건강 문제가 지금 심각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빠른 시일 내에 유언장을 마무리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머니가 치매가 진행 중인데 유언이라는 게 무효다 라고 소송이 들어오기도 하고, 또 하나는 그때 맺은 증여계약은 무효다. 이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등기까지 된 그런 그 증여 재산에 관해서 무효 소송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유언장은 빠른 시일 내에 작성을 하고 상황에 맞게 변경을 시키는 것이 결국 유언장을 잘 작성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지금 작가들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작가들은 미국에서 이제 두려움을 없애는 방법에 관한 상담 전문가들입니다. 우리가 두려움을 굉장히 많이 갖는 부분이 어떻게 재산을 유지하다가 자녀들한테 물려줄 것인가, 뭐 이런 데 대한 두려움이거든요. 또 하나는 나이가 들어서 자기가 병이 심하게 됐을 때 과연 경제적으로 문제는 없겠는가, 이런 데 대한 두려움인데, 결국 작가들은 그런 두려움에 관해서 상담을 하다 보니까 두려움을 없애기 위해서는 재산 전반에 관한 이런 것을 다루는 책을 쓴 것 같습니다. 이 원본이 보고 싶다는 분들은 다 쓰고 죽어라 라는 책을 한번 찾아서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